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가을철 버섯철이 됐습니다. 많은 이들이 버섯을 찾아 전국의 각지 높은 산 낮은 산을 찾으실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달걀버섯, 그 중에서도 노란 달걀버섯을 닮아서 아주 치명적인 유혹을 하는 광대버섯과 노란 달걀버섯하고 같은 속이에요. 같은 과고 광대버섯과입니다. 개나리 광대버섯을 소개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멀리서 봐도 멀리서 봐도 노란색의 색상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우리 대부분 전문가들은 산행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이 버섯을 잘 숙지하고 계십니다. 근데 버섯 초보자분들 인터넷상에서 유튜브상에서 여기저기에서 떠도는 아 노란 달걀 버섯이 맛있다더라 이런 속설을 믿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잘 보셔야 됩니다. 노란 달걀 버섯, 이 개나리 광대 버섯과 다른 점, 첫 번째, 갓 위에 면에 보시면 미세한 실 같은 무늬는 있지만 가장자리에 선명하게 주름살이 알갱이 모양의 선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이 점이 노란 달걀 버섯하고 개나리 광대 버섯의 다른 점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흔히 치마라고 부르는 턱받이, 노란 달걀 버섯은 턱받이도 갓의 색상과 같이 노란색입니다. 하지만 개나리 광대버섯은 흰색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다른 점입니다. 광대버섯과이기 때문에 아래쪽 기부는 외피막에 둘러싸여 있어서 동일하게 통통하지만 외피막을 보십시오. 외피막도 흰색인데 반해 노란 달걀버섯은 전체가, 이것도 지금 약간의 얼룩무늬가 있긴 하지만 노란 달걀버섯은 엄청난 진한 물결 무늬가 외피막에까지 덮여 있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광대버섯과이기 때문에 주름살도 그렇고 모든 것이 흡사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다른 점은 개나리 광대버섯은 하나씩 단독으로 발생하는 반면 노란 달걀버섯은 주변에 무리를 이루어서 발생하기 때문에 찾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노란 달걀버섯 자체가 보호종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뭐 채취해서 드시는 것은 누가 뭐라 하지 않을 겁니다. 누가 보, 보지 않는 이상. 하지만 채취해 가지고 다니시다가 단속이 되거나 적발되면 과태료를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이렇게 노란색의 버섯, 특히나 알뿌리 모양의 구근이 형성되어 있는 버섯이라면 절대로 손대지 말아야 됩니다. 이 버섯은 일본과 한국에서 사망사고가 있었던 아마톡신을 함유한 아주 무서운 맹독버섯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